자, 안녕하세요, 조우입니다. 오늘은 나 조우 아니다. 조우 아니다 퀘스트 하고 토큰 모아서 상자 강하기 해보려고 합니다. 시즌 얼마 안 남아가지고 슬슬 2개 정도 퀘스트들을 다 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상자 조금 있거든요. 오늘 모티스 띄울만해. 아니, 모티스 진짜 <laughs> 진짜 안 뜬다. 근데 이 계정 상자깡 운 되게 좋은 편인데 신화블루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떴는데 모티스를 피해가는, 정말 대단하죠? 야, 트리플 킬. 야, 3kill 너무 달달하고. 이렇게 이겨주고. 생각해보니까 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Kill quest는 금방 하네요. 확실히 전투 승리 퀘스트가 개인적으로 좀 오래 걸리는 퀘스트가 아닌가. 물론 킬 퀘스트도 블러와 상황에 따라서 어렵긴 한데 승리 퀘스트도 좀 힘들더라. 지면은 또 진행이 안 되니까. 오, 둘이 팀합 좋은데 듀오라서 그런가? 팀합 괜찮네. 잡아주고. 아, 드디어 길고도 긴 B퀘스트가 슬슬 끝나가네요. 슬슬 끝나갑니다. 아이고. 그치, 끝내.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B퀘스트를 완료해줍니다. 나가면은 아마 1040 토큰, 아, 80 토큰. 아, 까비. 90 토큰이네요. 오, oh my god. 아이고, 아, 지면 안 되는데, 안 돼, 잠깐만. 지기 싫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지고 싶지 않아. 한 판 더 해야 되잖아. 에잇. 이렇게 들어가고. 나이스. 얘 뭐야. 이거는 대놓고 나이스. 빼빼빼빼빼빼빼빼. 아, 안전하게. 이거, 아, 근데 그 잼을 따로따로 먹어가지고 이게. 잠깐만. 괜찮겠지? 한번 견제해주고. 도망가주고, 그렇지. 나이스, 다행이다. 지고 싶지 않았어. 퀘스트, 승리 퀘스트 할 때 지면은 진짜, 아, 마음 너무 아파가지고 이겨야 돼요. 오케이, 2승만 더 챙기자고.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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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고 튀고. 좋아, 좋아, 좋아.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딱 하나만. 근데 이 딱 하나가 정말 위험하거든요. 이거 하나 나머지 먹다가 하나 남은 거 먹다 역전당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가지고 이건 조심해야 됩니다. 아, 나머지 하나를 못 먹고 있네. 슬쩍? 그렇지. 옆에 다 털린다. 어이구. 다행이다. <laughs> 뭐지, 웃기다. 잘하는 듯 못하는 듯. 아, 정글업 퀘스트도 완료해줍니다. 5달러 들어오고. 또 퀘스트가 뭐가 남았니? 이번에는 1, 2 퀘스트도 해야겠다. 나 먹으면 안 되냐? 이렇게 붙는 거는 진짜 뭐지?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아, 너무 욕심부렸다. 눈앞에 있는 큐브를 <laughs> 두고 갈 수가 없었어. 아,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 이 자식이. 그래서 각 보고 있어. 잘하면 죽을 뻔. 이런 것도 플러스 껴가지고 잡아주고. 뭐야, 궁을 왜 안 쓰냐? 응? 난 일로 갈 거야. 핫, 둘, 오케이. 세레모니. <laughs> 괜히 궁으로 부수기. 버럭 재밌구만. 신중하네. 이렇게. 나이스. 긴장감이 없죠? 저한테는 보험 장치가 있었기 때문에 무서울 게 없었다. 아, 뭐야. 이브야, 형 건들지 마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딱 걸렸다. 그렇지. 아, 요즘 이렇게 이브 잡을 때마다 기분이 왜 이렇게 좋지? <laughs> 이브 잡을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저 적폐 자식 저거. 게이득? 와우. 이러면 딱 잡은 다음에 곰탱이가 저를 도와주고 있죠. 점프. <laughs> 이게 긴장감이 없지? 아씨, 한 판만 더 이기면 된다.
아, 나한테 그래. 이렇게 잡았고. 잠깐만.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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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궁 쏴버리고, 잡아버리고, 잡아버리고. 오, 잠깐만. 아, 마지막에 궁 하나 더 날렸구나. 아, 못 봤다. 아, 잠깐만. 바이런. 아, 바이런 개득 봤네. 오케이. 아무튼 퀘스트 완료해줍니다. 자, 오늘 퀘스트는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또 이것도 녹화 끝나고 저 혼자 하는 걸로 하고, 드디어 이제 가장 설레는 부계정할 때 가장 설레는 순간 상자깡 들어가겠습니다. 상자가 적은 듯 많은 듯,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다. <laughs> 적당히 있네요. 자, 일단 대형 상자는 날라가고, 브롤 상자 날라가고, 대형 상자 여기서 반짝이 한번 날라가고, 여기서 한번 날라가고. 잠깐만, 메가상자 여기서 하나 나와야 된다. 나왔다. 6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늘은 망했나? 아, 하나는 떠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잠깐만. 대형 상자를 먼저 까고. 제발. <laughs> 잠깐만. 하나 남았어. 아, 잠깐만. 하나도 안 뜬다고? 이거 아닌데. 가자. 6개. 나이스.